저는 어렸을 때 왕따를 당한 왕따 피해자였습니다. 수업 시간에 제 책이 사라져 있고 지나가다 이유 없이 저를 때리기도 하고 그래서 많이 힘들었고 심지어 초등학생의 어린 나이에 자살까지 하고 싶은 생각도 했었습니다. 재훈 씨, EBS 파란만장이라는 프로그램에서 왕따에 대해서 지금 치유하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한번 나가볼래요? 아, 제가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을까? 불안한 와중에 MC분들의 질문을 들으며 하나하나 대답하면서 신기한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 방송이 끝나고 나서는 저는 180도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세바시의 대학 2기 수료생 허재훈입니다. 저는 어렸을 때 왕따를 당한 왕따 피해자였습니다. 수업 시간에 제 책이 사라져 있고 지나가다 이유 없이 저를 때리기도 하고 친구들은 저와 말을 안 하기도 했습니다. 저는 그런 상황이 왜 그런지 몰랐지만 그래서 많이 힘들었고 많이 우울감도 있었고 심지어 초등학생의 어린 나이에 자살까지 하고 싶은 생각도 했었습니다. 이제 성인이 되고 어느 정도 성인이 자라서 되니까 계속 우울감도 심해지고 계속 힘들고 해서 이대로는 살면 안 되겠다 싶어서 정신과를 가게 됐습니다. 정신과에 갔더니 우울 진단을 받았고 또 심리상담을 해보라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심리상담도 받고 우울약도 먹고 여러 정신과 약을 먹다가, 근데 심리상담을 처음 할 때나 아니면 10회기까지는 괜찮았는데 심리상담이 끝나고 난 후에는 다시 원래대로 원래 저로 돌아왔습니다. 아, 이대로는 저를 고칠 수 없고 제가 계속 유지될 것 같아서 그보다는 이제 진짜 내가 직접 배워서 나를 치료해봐야겠다, 셀프 심리 상담을 해봐야겠다 하고 마음을 먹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제가 하고 싶은 심리 상담을 찾게 되었고요. 그 세바시에서 운영하는 박상미 교수님의 로고테라피를 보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 로고테라피 수업 중에 박상미 교수님이 저한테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내 상처로 인해서 타인을 위로할 수 있고 타인을 치유할 수 있고 그리고 내 스펙이 될 수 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처음에는 이걸 듣고 저게 무슨 소리야? 내 상처가 부끄러운 거지 남을 치유할 수 있다고? 내 스펙이 될 수 있다고? 그거는 저는 좀 처음엔 이해가 잘 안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 상처를 다시 어렸을 때 왕따, 그 외로움, 우울감 이걸 다시 돌아보는 게 너무 싫었습니다. 수업을 듣고 자연스럽게 넘어가는데 어느 날 박상민 교수님께서 저한테 또 이런 말을 하셨습니다. 재훈 씨, 혹시 EBS 파란만장이라는 프로그램에서 왕따에 대해서 지금 치유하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한번 나가볼래요?
그걸 듣는 순간, 아, 이거를 나가도 괜찮을까? 다른 사람이 보고, 내가 아는 사람이라도 지인이라도 보면 내 과거가 다 알려지고 내 어렸을 때 힘든 모습이 다 알려지는 건데, 이게 나한테 진짜 희망이, 나한테 진짜 이득이 있는 걸까? 그냥 처음에는 예라고 했지만 계속 고민을 하다가 그냥 교수님께 못 나가겠다라고 말을 하려고 했는데 <laughs> 어느 순간 카메라 앞에 제가 있더군요. <laughs> 어떻게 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때는 진짜 손도 덜덜 떨리고 지금처럼 마음, 아, 얘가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을까? 계속 불안한 와중에 MC분들의 질문을 들으며 하나하나 대답하면서 신기한 일이 벌어진 거예요. 제 마음이 조금씩 조금씩 치유가 되고 있던 거죠. 그리고 그 방송이 끝나고 나서는 저는 180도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예전에는 그 왕따에 대해서 무서워하고 그 사람들을 만나기 싫고 그 인간관계 깨진 그런 것들을 이제는 저한테 스펙이 된 거죠. 그리고 이게 어느 순간 그 댓글을 봤는데요. 유튜브에 이게 올라와 있는데 그래서 댓글을 봤는데 저는 욕이 있을 줄 알고 저한테 비난할 줄 알고 되게 걱정을 많이 했어요. 그런데 오히려 고생 많았어요. 저도 그랬었어요. 되게 힘 얻었습니다. 라고 말을 듣고 거기서 또 충격을 먹었어요. 진짜 이게 내가 힘듦을 고백할 때 타인에게는 오히려 이게 치유가 될 수 있구나. 타인에게는 오히려 힘이 될 수 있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제가 어디서 막 얘기를 하고 어느 순간 그걸 내가 힘든 것을 인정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던 거죠. 지금 저는 수어 통역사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청각장애인, 즉 농인과 청인, 저희들 청이라고 불러요. 농인과 청인의 사이에 이제 다리 역할을 하는 수어 통역사인데요. 제가 만약에 왕따를 당하지 않았다면 과연 수어 통역사가 될 수 있었을까요? 제가 외로워 보지 않았고 제가 힘들어 보지 않았다면 이 사람들의 말을 전달해 줄 수 있을까요? 오히려 장애인이라고 무시하고 하지 않았을까요? 그런 생각도 요즘은 들고 있습니다. 그들의 외롭고 답답한 마음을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는 제가 된 것이죠. 여러분들, 모든 사람은 고통을 겪으며 살아갑니다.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그 고통을 고통으로만 갖지 말고 한번 자신의 장점을 한번 바꿔보는 연습을 해보면 어떨까요? 예를 들면 아까 말했듯이 왕따, 누구나 다 안 좋은 거라고 생각하죠. 근데 오히려 이거를 바꿔서 아, 내가 외로워봤기 때문에 그런 경험을 했던 사람을 똑같이 치유할 수 있다 라고 할 수도 있고, 또 불안, 우울약을 먹었다 했잖아요. 그거는 이제 불안, 우울만 겪어본 사람만이 그 사람을 치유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저한테는 많이 힘이 됐습니다. 그리고 세바시 대학도 나올 수 있었고 세바시 대학에서 이렇게 스피치를 할 수도 있는 거죠. 왕따가 없었다면은 아마 세바시 대학에 관심도 없었을지도 몰라요. 근데 제가 힘들어받고 여러 위로를 받을 수 있었기 때문에 이런 곳에 무대를 설 수 있고 타인을 치유할 수 있는 사람이 된 것 같습니다. 저는 이후에 또 새로운 꿈이 생겼습니다. 상담을 아까 배운다 했죠. 이제 이 상담 배운 것을 남한테 나눠주는 꿈을 꿨는데요. 저는 이제 수어 통역을 하면서 장애인 그리고 저같이 왕따를 당했던 청소년들을 위해 무료 상담을 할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거를 가지고 타인, 그러니까 제가 힘든 걸 가지고 타인을 위해 쓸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거죠. 과거의 아픔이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고 저도 마찬가지고 우리들의 아픔이 아픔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나의 힘과 나의 의미로 찾을 수 있게 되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이런 것들이 모여서 모여서 사람들이 언젠가는 내 고통이 고통으로 끝나지 않고 행복으로 바뀌는 내 힘으로, 내가 세상을 움직이는 힘으로 바꿀 수 있는 그런 세상이 오길 바라겠습니다. 저와 비슷한 아픔이 있는 왕따를 당한 청소년들, 아이들, 그리고 어른들에게 모두 제 고백이 작은 여러분들 희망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